자, 해, 켜. 자, 숭어 지렁이를 준비했어요. 숭어 지렁이. 숭어 지렁이를 준비했고, 여기 잡고 봐. 사이공하고 사오공 원투 낚싯대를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사이공, 하나는 사오공. 그래서 원투 낚싯대를 준비했고요. 오케이. 저는 원래 루어 낚싯대로 낚시하는 사람인데 저하고는 사실 원투 낚시하는 잘 안 맞지만 오늘 숭어 한번 노려보려고 왔습니다. <laughs> 숭어 잡힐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숭어 노려보려고 긴 원투 낚, 낚싯대 사이공, 사오공을 준비했습니다. 요쪽은 검정 거는 사이공, 저 위에 빨간 표시로 되어 있는 거는 사오공이에요. 이따 하다가 숭어 채비가 아니면 다시 망둥어 채비로 바꿀 겁니다. 일단 숭어 채비를 했는데 일단 물이 빠지면은 숭어 채비가 힘들기 때문에 그때는 망둥어 채비로 바꿀 거예요. 시... 아까 긴 원투 낚싯대에서는 숭어 지렁이 끼우는 거고요. 여기는 지금 홍무시를 끼고 있습니다. 홍무시. 자, 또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수렁이거든요. 수렁이라서 캐스팅 해본 거예요. 분명히 입질이 왔는데 여기 입질이 왔거든요. 분명히 입질이 왔는데 봉돌이 무거우니까 제가 그냥 감지를 못합니다. 지금 봉돌이 무거워서. 근데 입질이 한번 잡아당겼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잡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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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았어요. 오케이! 오, 묵직하다. 오, 망둥어. 오, 씨알 크다. 오, 오, 대형 망둥어. 오, 씨알 크다, 씨알. 와, 씨알 큽니다. 대형 망둥어. 오, 씨알 좋습니다. 와, 씨알이 십칠, 십칠, 십칠. 와, 한 사십 나오겠네요. 보통 할게요. 제가 십칠이죠. 십칠, 십칠. 조금 한 삼십팔, 삼십구 정도 돼요. 대형 망둥어. 삼십팔, 삼십구. 삼십팔, 삼십구 정도의 대형 망둥어입니다. 덕진교에 와서 덕진교 포인트에서 와 <laughs> 대형 망둥어. 어우, 씨알 좋네요. 삼십팔, 삼십구면 대형 망둥어입니다. 대형 망둥어. 와, 누가 망둥어 아빠 아니랄까봐.
오, 오, 아, 잡았어? 가까이 가야 돼. 안, 여기 올라오면 돌이라 걸린다고. 잡은 것 같아? 잡았어? 오, 잡았다고 합니다. 우리 최 피디, 뭐야? 뭐야? 지금 양치 소년이야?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어우, 잡았습니다. 오, 잡았어요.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묵직하다. 오, 묵직하다. 오, 묵직하다. 오, 뭐야. 오, 망둥어. 망둥어 참게까지 올라왔어요. 여기 앞에 참게까지. 방금 참게까지 올라왔어요. 아, 망둥어. 오, 얘도 씨알 좋네요. 어, 얘도 씨알 좋아요. 망둥어 채비 해야겠네요. 망둥어 씨알이 얘도, 와, 얘도 삼십 센티미터급입니다. 삼십 센티미터급. 와우. 오늘도 <laughs> 망둥어, 와우. 아, 씨알 좋습니다. 삼십 센티미터급에. 입질 왔는데, 어우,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거 작은 것 같은데요? 아, 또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작은 거예요, 작은 거. 이건 잡았는데, 이건 씨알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십 센티미터. 아, 망둥어. 와우. 어, 비가 올라오고 이렇게 봐. 오! 왔습니다. 왔어요. 또 잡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잡았어, 쌍거리. 와, 쌍거리로. 여러분, 쌍거리 잡았습니다. 쌍, 오늘 아주 그냥 쌍. 아, 망둥어 쌍거리 바람 부는 날 망둥어 쌍거리로 아주 그냥, 아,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아, 아주 좋습니다. 와우, 쌍거리. <laughs> 오늘 이걸로 다 잡네. 지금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고프로 떨어지고 지금, 지금 고프로 보면은 지금 장난 아닌데 바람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얘가 지금 렌즈 안 깨지게 다행이에요. 어, 걸렸어, 걸려. 딱 오다가 물이 이제 좀, 좀 어느 정도 좀 많이 빠지니까 약간 입질이 약간 좀 뜸하네요.
아우. 오, 잡았으면 잡았어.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망둥어. 아, 망둥어 또 잡았다. 씨알 좋다. 와, 망둥어 잡았습니다. 와, 또 망둥어. 아, 망둥어, 망둥어. 오, 씨알 좋다, 얘도. 오, 씨알 좋습니다, 씨알. 와, 망둥어 씨알 좋아요. 참게를 잡았습니다, 참게. 참게를 잡았어요. 오, 싫어. 오, 힘 좋아, 참게. 네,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거의 태풍급 바람이, 태풍급 바람이 불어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이상 낚시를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바람이 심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낚시 종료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장소 가서 재밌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이, 캬. 방생.